안녕하세요. 토쟁이 기술사입니다. 오늘도 118회를 대비해서 시청자 답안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단답형은 재생포장이고요. 서술형은 Pack Drain 공법이 되겠습니다. 네, 단답형 재생포장 먼저 보겠습니다. 재생포장은 공법 유형으로 풀어야 되고요. 키는 뭐가 있냐면 일반 포장과 비교를 할 수도 있고요. 분류, 그 다음에 유지관리, 적용성 이런 것들을 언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제목부터 보겠습니다. 정의, 재생포장의 종류, 재생포장 시 유의사항 이렇게 쓰셨는데 시공 순서가 누락이 됐습니다. 재생포장의 종류는 뭐가 있냐면 표층과 기층으로 나눌 수 있고요. Plant recycling, surface recycling 있고 기층은 플랜트와 노상 재생포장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림을 3개를 그려주셨는데요. 이렇게 3개 하나로 크게 그리시고요. 일반 포장과 여기서 비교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repave, remix, reform이라고 쓰셨는데 이 reform이 아니고 reshape입니다. Reshape. 이거 좀 잘못 쓰신 것 같습니다. Reshape이고요. Reshape 공법 이렇게 좀 바꿔주시고 여기 있는 거를 surface recycling만 쓰신 거거든요. 플랜트나 플랜트 노상에 대한 기층과 표층에 대한 거를 좀 더 자세하게 분류를 먼저 하시고 하나를 강조해 주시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포장시 유의사항 및 유지관리 방안 이런 식으로 유지관리 방안도 같이 강조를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1, 2, 3, 4에서 나열식으로 쓰셨죠? 나열식으로 쓰지 마시고 구분해서 예를 들면 포장 전중 후나 가열 전중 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서술형 보겠습니다. Pack drain을 이용하여 연약 지반을 개량할 때 예상되는 문제점 하나, 대책 두 가지를 쓰라고 했죠. 테르자기 압밀 이론이라든가 유효 구멍 크기 시험 이런 거 언급을 하시면 좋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쓰셨는데 문제점 쓰셨고 smear effect, well resistance 이런 거 좋습니다. 이런 거 좋은데 여기 보시면 대책이 이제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대책이 개요 내용에 좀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망꼬임이라든지 경제성이 불리하다든가 실적이 저조하다 이런 것들을 문제점을 더 언급을 해서 이거에 대한 대책도 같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연약지반의 기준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 연약지반의 시공학적 개념 이런 식으로 쓰시든지 이렇게 좀 고쳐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내용은 괜찮습니다. 내용은 연약층 두께, N치 기준, 일축 압축 강도, 점성토, 유기질토, 사칠토 이렇게 나누셨고요. N치 이런 거 언급해 주시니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Pack Drain 공법의 특징 이렇게 쓰셨는데요. Pack Drain 공법의 원리 이렇게 하셔가지고 차라리 이 내용이 본인 읽어보니까 원리예요. 근데 특징이라고 하기보다는 원리라고 하시고 이 특징은 단점이나 장점 위주로 작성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에서는 물어본 걸 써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Pack drain에 예상되는 문제점과 대책 이렇게 해가지고요. 1페이지를 쭉 쓰셨어요. 이렇게. 그리고 보니까 대제목 하나의 내용이 너무 과다하고요. 문제점과 대책을 별도 대제목 가하세요.
Pack drain에 예상되는 문제점 한 몇 가지 쓰고요. 대책을 이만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대책을 강조를 해서 점수를 높일 수 있는 전략으로 그렇게 가시면 좋겠고요. 문제점이라고 쓰셨는데 여기 보면 다 원인, 원인, 원인 쓰셨죠? 문제 존중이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점을 여기 좀 바꿔주시고요. 대책을 이렇게 강조를 하셔야 되겠죠. 이렇게 하나하나 대책을 할 게 아니고 문제점을 쭉 쓰고 대책에 대한 거를 별도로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하시고요. 장신도 문제에 대한 거를 좀 이렇게 안 쓰셨는데 측압과 압밀에 의해서 측압, 통수면적이 감소가 되고 압밀은 드라인재가 파열된다. 이래서 장신도에 문제가 생긴다. 이런 것도 같이 써주시고요. 이 그림 같은 것도 여기다가 이 위에다가 옮겨 적으시고, 이게 보면은 문제점이거든요. 이 문제점에 대한 거를 좀 더 크게 그리신 다음에 문제점 여기다가 그리셔서 이렇게 반을 요 정도로 그리신 다음에 여기다 내용을 쓰시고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책은 여기다가 이제 대책을 이제 대제목을 쓰시고요. 대책을 이만큼 쓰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3페이지에서는 강조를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연약지반 계측에 의한 정보화 관리 이렇게 하셨는데 이런 것도 좋지만 Pack Drain 문제점 대책을 물어봤죠. 대책으로 미기랑 토층 지반 조치 사례 이런 식으로 해서 사각 배치였는데 삼각 배치로 바꿨다. 예를 들어 이렇게 배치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시공을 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꿔서 이제 이런 부분 안 되는 부분을 삼각 배치로 해서 보완을 한다. 이런 개념으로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잘 쓰셨어요. 내용은 잘 쓰셨는데 그렇게 좀 바꾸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지반개량 효과 검토 방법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은 검토 방법 이런 거는 이제 1페이지나 이런 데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이 그림을 이렇게 그리셨어요. 계층 모식도 그리셨는데 좀 더 크게 상세히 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1페이지에서 작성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문제풀이를 마치고요. 문제풀이 답안 체크는 합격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본인의 답안을 보내주시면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